자, 참여해주신 애국동지 여러분, 지금 시각이 한 시 오십 분입니다. 딱 십 분 뒤에 정확하게 두 시에 행사 시작하겠습니다. 김성태를 박살내자!
백은종 씨도 오셨네.
김구 선생을 테러리스트라고 한
에?
김성태를 박살내자!
사람이 지만원인데 애국이라는 이름 쓰지 마세요.
예.
김구 선생이 테러리스트 맞아요?
김성태를 박살내자!
에이, 그래도.
아니 지만원이가 김구 선생을 테러리스트라고 한 놈이에요.
김성태를 박살내자! 참여해주신 동지 여러분, 제가 투표권을 갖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
김구가 또 어떤 인물인지 또 정의를 내려야 될 필요성도 있죠.
아니 김구 선생은 우리 헌법이나 모든 데
자유한국당을 안 찍어준 적이 없었습니다.
예.
국부로 추앙받는 사람을
이런 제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사무실 앞에 와서 이 지랄을
아니, 안두희 씨한테 맞아 죽었지 않습니까?
누가?
할 줄 제가 처, 살면서 꿈에도 생각도 못했습니다.
저, 저, 저,
안두희가 애국자.
그래도 박살내려면 박살냅시다, 여러분!
어, 애국자.
이런 쌍놈의 새끼.
어?
안두희가 애국자야 이 자식아.
잠시 후 두 시부터 행사 시작하겠습니다.
애국자지. 어, 욕하면 되나?
이 개 같은 놈의 새끼 너.
어? 개 같은 놈이라니.
아니 안두희가 김구 선생을 암살한 자가 애국자야?
당신 지금, 어? 애국자지. 안두희가 애국자지.
왜?
어?
어떻게?
그렇다고 내한테 지금 욕을 합니까?
너 매국한테 욕하지 이놈아.
어? 어디에 욕을 해?
김구 선생을 암살한 안두희가 애국자래.
어?
이런 개자식이.
백은종!
이거 잘 찍어요.
누구한테 욕을 하는 거야, 지금?
이
알았어, 알았어.
이게 개자식이라 그러잖아, 지금.
아니 아 김구 선생 암살범
자, 내일 평택에서 대규모 반미 시위가 있다고 합니다.
어? 뭐라고?
저희도 그래서 우리 아재들도 내일 모든 일정을 포기하고 평택으로 가서 맞불 집회하기로 했습니다.
뭘 이길라 그러면 안 돼. 에이! 당신이 말 조심해.
내일 시간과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평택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누구한테 지금?
말 조심하라고.
당신이 말 조심해. 누구한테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?
암살한 안두희가
예, 알겠습니다. 백은종이 왔어요?
아니 아니 김구 선생을
아니, 왜 남의 집회에 와서 이렇게 방해?
저 새끼가 내한테 욕을 했어. 저 새끼가 내한테 욕을 했잖아.
경찰은 백은종 씨 몰아내주세요. 경찰은 백은종 씨 몰아내주세요. 경찰은 백은종 씨 몰아내주세요. 이 집회에 와서 빨대 꽂으러 왔네요, 백은종 씨가. 아이고,
아 씨발 놀려 내 알아 새끼.
빨대 꽂을 데가 없어서 여기 왔어.
자, 백은종한테 엮이지 마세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, 백은종 씨한테 엮이지 마세요.
야, 은종아, 일로 좀 와봐라. 백은종, 일로 좀 와봐. 대화 좀 하게. 백은종이 일로 와봐. 대화 좀 하게.
요런 데 와서 빨대 꽂으려고. 아유.
백은종이, 너 지난번에 내 거 허위사실 유포했지? 어, 백은종이, 내가 니한테 지금 명예훼손으로 소송할 게 하나 있는데 그걸 알고 있냐? 어? 은종아, 백은종, 일로 와봐. 대화 좀 하게. 백은종이, 너 이 새끼 지난번에 허위사실 유포했잖아. 내 기사. 어, 서울의 소리. 저번에 허위사실 유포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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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에이, 백은종, 은종, 신보종, 올라와. 연단으로 올라와가지고 이야기를 해. 씨발, 여기저기 와가지고 해방질 하지 말고. 이거 말이 안 통해요.
은종아, 일로 좀 와봐라.
저런 것들은. 저런 것이야말로 이년 발휘를 하는 거죠. 그죠? 아주 여기저기서 빨갱이 딱지를 붙여가지고 못 쓰겠어요.
예,
예?
집회 오 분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다 이겨버려요. 왜냐하면 저것들이 아주 당황을 하잖아요. 여기저기서 아주 목 좋았지, 먹고 살기 좋았지. 안 그래. 이제 세상 변해버렸어요. 예.
우찌카, 우리 은종이 돈 좀 벌고 왔어?
백은종 제가 통일대교에서 족발려 버렸거든요.
은종아, 돈 좀 벌러 왔어? 어찌까 돈벌이가 안 될 것 같네. 아야, 저번에 통일대교에서 도망가더만.
그 백은종 씨 혹시 모를까 봐서 그런데 우리 경상도 아니야.
뭐 좀 찍을 게 있다고 왔어.
전라도 놈이에요. 전라도 놈. 뭐 어쩔 거요? 전라도 놈이 뭐 어쩔 거냐고. 어? 이렇게 달라.
아, 은종아, 한 군데 얻어 터지고 너 약자 코스프레 하러 왔냐?
경찰 여러분 쫓아내주세요. 치워주세요. 기분 나쁘거든요.
얼굴도 보기 싫어. 자, 행사 준비하겠습니다. 오 분 남았습니다.
자, 자, 동지 여러분, 잠시 후 두, 자, 동지 여러분, 잠시 후 두 시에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